거꾸로 꼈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제 사무실 인테리어 현장에 와 있습니다. 뭐 제가 와 있는다고 해서 도움이 되는 건 없겠지만 그냥 저, 저의 제 인생에 처음 이제 저의 사무실을 갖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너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기분이 설레고, 그래서 항상 지금 공사 오늘이 팔 일째인데요. 계속 와서 별일 없으면 계속 와서 지켜보고 공사하는 거 보고 사무실이 변모한다고 하죠. 변모하는 모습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요즘에 연애 얘기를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연애 얘기하는 거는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제가 지금 혹시 연애를 하고 있느냐 뭐 그런 얘기도 물어보시고 하시는데, 제가 연애 얘기를 하는 건요, 그 연애가 단순히 연애, 연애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제 채널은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공부도 중요하지만 분명히 그 연애, 연애나 인간관계, 사람 만나는 거, 그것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공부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물론 지금 어떤 시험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 분이시라면 당연히 거기에 집중하셔야죠. 근데 그 기간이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그 정도 이제 생각을 하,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아니면요, 항상 사람을 연애, 그러니까 연애라는 건요, 인간관계의 총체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러분, 연애를 잘못하면요, 그 연애를 잘못하면요, 내가 공부한 게 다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애는 되게 중요해요. 연애 경험을 많으셔야 돼요. 연애 경험 없이 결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연애 얘기를 하는 건요, 왜 하겠습니까? 결혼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연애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연애에 대한 생각, 연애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왜 연애가 게임인 것이냐, 그리고 왜 연애를, 갑의 연애를 해야 되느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하나씩 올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제가 지금 올리고 있는 연애 얘기들은요, 어, 밑밥 깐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밑밥을 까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결혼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결혼이라는 건요, 어, 사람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평생 혼자 사실 비혼이라고 하, 비혼주의자라고 하더라도 연애 안 하고 정말 연애도 없이 혼자 산다는 건 아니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연애라는 게, 어, 내가, 내가 주체적으로 연애를 하지 못하면요, 인생이 송두리째 날아가 버린단 말이에요. 결혼은 더, 더 그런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요, 어떤 사람과 결혼을 해야 하느냐, 결혼의 배우자의 조건, 그러니까 결혼할 사람의 조건, 그리고 어떻게 어떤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되느냐, 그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연애 얘기를, 연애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요. 어, 연애, 그러면은 연애가 게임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게임의 노하우를 배워서 뭐 할 거냐, 도대체 왜 하는 거냐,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자, 왜 하나, 왜 하냐면요. 연애에 대해서 왜 우리가 알아야 되고 배워야 되고, 연애가 게임처럼 즐겨야 되고 이겨야 되고, 이거 연애에서 이겨봤자 뭐하냐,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하시지만요. 결혼을 하실 분들은 연애 경험이 많아야지 좋은 배우자를 고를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거고, 그럼 비혼주의자들은 결혼도 안 할 건데 그럼 연애를 게임처럼 즐길 필요가 있냐라고 하시잖아요. 비혼주의자들이야말로 연애를 정말 즐겨야 될 필요가 있는 거죠. 왜? 연애를 하면은 사람들이 썸을 탈 때나 뭔가 새로 시-, 누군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서 설레고, 그 사람만 생각하면 설레고, 그런 느낌들 다 갖고 계시잖아요. 지금은 없더라도 그런 경험은 있으시잖아요. 그 느낌이요, 사람을 굉장히 에너지 넘치게 만들어주거든요. 그 감정이. 그 호르몬이라고 하잖아요. 그 무슨 호르몬이라고 하던데, 그런 호르몬이 사랑할 때, 누군가를 사랑할 때, 연애할 때 나오는 그런 감정이 있습니다. 그런 감정이요, 분명히 여러분들의 인생을, 삶을 굉장히 에너지 넘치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이제 그게 이제 문제는 그런 감정이 지속되지 않는다는 게 문제죠. 그러니까 유한, 유통기한이 있다는 거죠. 사랑의 유통기한이 있다고들 하잖아요. 삼 개월? 뭐 일 년인가요? 뭐 그 정도? 그 정도가 지나면 그 더 이상 그 같은 사람에게 그런 감정을 느끼지 못하는 자, 못, 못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아주 숭고한 사랑을 하는 그런 분들이 아닌 이상은. 어, 근데 이제 그 우리, 우리 인생에서, 우리 삶에서 연애나, 연애는요, 굉장히 우리 삶을 즐겁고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요소예요. 그리고 내 삶을 좀 더, 내가 내 삶을 개척해 나갈 수 있는 힘을 주는, 에너지를 주는 그런 요소입니다. 근데 이거를 잘못, 그 좋은 것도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잘못 쓰면은 폐해가 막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 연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섣불리 했다가는 이 좋은 것을, 이 좋은 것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완전히 망가지거나 피폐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런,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걸 방지하고, 연애라는 인간관계가 내 삶에, 내 삶을 침해하지 않게 만들기 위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는 단순히, 연애는 여러분의 인생이 주류, 주류 인생이 있잖아요. 그거를, 어, 재밌고 유쾌하게 가기 위해서 도와주는 요소지, 연애가 결코 전부가 아닙니다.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결혼도 전부가 아니에요. 결혼을 했다는 건요, 결혼을 하는 건요, 내 인생에 나, 나라는 사람, 나라는 사람의 개인의 인생에서 한 가지 부가적인 요소인 거예요. 내 삶을 좀 더 풍요롭고 좀 더 행복하고 유쾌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요소지, 그러니까 연애가, 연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연애를 게임처럼 즐겨야지 내 인생이 연애로 인해서 아니면 다른 누군가에 의해서 내 인생이 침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인드를, 그런 마인드를 갖기, 갖게 하기 위해서 올리고 이, 있는 겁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도 더욱 중요해요. 왜냐면 공부를 한 그 시간 동안 연애를 못했잖아요. 연애 세포를 죽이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더욱 중요합니다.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중요하고, 왜냐면 어, 남들 놀 때 안 놀고 열심히 뼈 빠지게 공부했는데 나의 모든 욕망을 억누르고 공부만 했는데 나중에 그게 죽 서서 개주는 꼴이 될 수도 있거든요. 연애 잘못했다가, 연애, 연애나 결혼 잘못했다가 내가 몇 년을 투자해서 만들어 놓은 그 공든 탑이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연애 때문에, 연애라는 게 되게 우스운, 그러니까 좀 가벼운 단어처럼 보이지만 연애나 사랑이나 그런 내가 컨트롤할 수 없는 내 마음 있잖아요. 내 마음적인 정신적인 부분에서 나를 공격하고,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나를 공격하고 내가 쌓아온 탑을 무너뜨리는 그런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애에 대해서도 연애에 대한 나의 마인드가 확실히 있어야 되고, 제일 좋은 거는 경험이 제일 많, 경험이 많은 겁니다. 경험치가 높은 사람이 제일 센 거예요. 왜냐면 이거는 머리로 아는 거랑은 다르거든요. 내가 실제 이런 상황에서 난 이렇게 할 거야 하지만 실제 그런 사람, 그런 상황에 닥쳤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그거는 별개의 문제거든요. 그리고 그거는요, 경험치가 쌓일수록 레벨이 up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뭐 만렙까지는 못 찍더라도 그래도 비슷한, 비슷한 상황은 유지해야 되잖아요. 특히 공부하시는 분들한테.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 어, 좀 더 연구하고 알고 경험을 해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왜 중요하다고요? 왜 중요하다고요? 죽 서서 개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소한 죽 서서 개주는 상황은 만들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도서관에서, 독서실에서 공부하시는 분들, 꿈을 위해서 매진하시는 분들, 모든 욕망을 억누른 그 나의 그 투자, 내가 투자한 부분에 대해서 정당한 보상을 받으셔야, 받으셔야 되고, 그렇게 해서 얻은, 그렇게 해서 피땀 흘려서 눈물 나게, 어, 눈물 젖은 빵을 먹으면서 이뤄놓은 것들이 연애나 인간관계나 사랑이나 그런 것들로 인해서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 내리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연애는 되게 중요하고요. 제가 그래서 연애에 대해서 평소 제가 생각해왔던 것, 지금까지 제가 사십 주를 살면서 생각해왔던 것들에 대한 철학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제 나름대로 순서를 정해서, 논리적인 순서를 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은 재생 목록에 넣고 있는데요. 그 전체를 보면 아, 연애, 연애나 사랑이나 결혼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가, 가져야 되는, 될지에 대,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차례를 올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지금 연애를 하고 있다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제 경험, 저의 직접 경험이나 간접 경험이나 저의 생각, 사고, 평소들의 연애나, 연애나 사랑에 대한 저의 그런 철학을 담고 있는 거니까 그냥 어, 저런, 저런 사람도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없으, 재미없으시면 안 되는데 관심을 좀 가지십시오, 여러분. 왜? 인생을 유쾌하게 살아야 되니까. 우리는 유쾌한 삶을 지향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지금 제 사무실이 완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제 생각에 완공률 팔십 퍼센트 정도 되고, 이제 나머지는 제가 가구 같은 걸 사다 놓을 인테리어를 꾸미는 일만 남아, 남았어요, 거의. 지금 제가 굉장히 마음이 얼마나 이렇게 설레는지 아십니까? 두근두근거리고 설레고. 네. 아, 써있구나. 블루문 오키나와.
예. 음.
블루문 드세요.
음.
제가 오키나와 먹을게요.
자,
자,
와. 음.
만약에 두 잔을 먹을 수 있다면 블루문을 먹어봐야지.
음.
오, 되게 양이 많구나.
<laughs> 강성, 강성. 와.
야, 이 사이즈 어마어마하네.
어, 대박.
이게 뭐죠?
이게 아까, 예, 콘치즈 샐러드.
콘치즈, 콘 샐러드?
음. 아, 맛있겠다.